네, 여러분, 저는 크리스고요. 지금 천안 파크골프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의아할 건데 제 오른쪽에는 파크골프고요. 왼쪽에는 스크린골프예요. 왜 이렇게 운영을 하는지 궁금해하실 분들도 많을 건데 저는 이렇게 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사용층이 좀 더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고, 스크린 골프 하시는 분들 중에 장사 안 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. 그러신 분들 특히 오전에 손님 없죠. 오후에도 없죠. 예, 그런 분들 많으실 건데 사고를 조금 더 넓혀 보시면 이렇게 가능해요. 지금 보시면 평화롭게 공존하고 있죠. 스크린 골프와 스크린 파크 골프가 평화롭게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크린 골프 매장에다가 불안하다면, 지금 장사가 안 된다면 스크린 파크를 한두 개 넣어놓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경기 어렵잖아요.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. 지금 시간은 1시예요. 1시에도 스크린 골프가 이렇게 영업이 잘 되고 있고 파크는 말할 것도 없죠. 네, 여러분, 저는 크리스고요. 지금 천안 파크골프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의아할 건데 제 오른쪽에는 파크골프고요. 왼쪽에는 스크린 골프예요. 왜 이렇게 운영을 하는지 궁금해하실 분들도 많을 건데 저는 이렇게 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사용층이 좀 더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고, 스크린 골프 하시는 분들 중에 장사 안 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. 그러신 분들 특히 오전에 손님 없죠. 오후에도 없죠. 예, 그런 분들 많으실 건데 사고를 조금 더 넓혀 보시면 이렇게 가능해요. 지금 보시면 평화롭게 공존하고 있죠. 스크린 골프와 스크린 파크 골프가 평화롭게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크린 골프 매장에다가 불안하다면, 지금 장사가 안 된다면 스크린 파크를 한두 개 넣어놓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경기 어렵잖아요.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. 지금 시간은 1시예요. 1시에도 스크린 골프가 이렇게 영업이 잘 되고 있고 파크는 말할 것도 없죠.